전유진의 음악적 성장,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수상 경력과 음원 차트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 아티스트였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그 당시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했고 여러 차례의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자연스럽게 음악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다. 그녀의 첫 번째 앨범과 첫 번째 싱글이 발표되었을 때 그녀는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몸에 받는 아티스트가 되었다. 초기 경력과 첫 번째 앨범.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2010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으며 그녀가 처음 음악계에 등장했을 때부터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적 감수성에 큰 매력을 느꼈다. 그녀의 데뷔 앨범은 뛰어난 음악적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에 대해 항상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를 보였으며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탐구는 그녀의 앨범에 고스란히 반영되었다. 특히 전유진의 데뷔 앨범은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과 정교한 음악적 접근법이 돋보이는 작품이었다. 그녀의 음악은 그 당시 한국 음악씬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여러 차례 방송 프로그램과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다. 하지만 데뷔 이후 그녀는 음악적 실험을 계속하며 점차 더 다양한 스타일의 곡들을 시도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전유진은 많은 팬들에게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다. 음악적 성숙과 팬들과의 연결. 전유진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녀가 음악적 성숙을 이루며 계속해서 발전해 나간다는 것이다. 그녀는 그동안의 여러 음악적 시도를 통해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 도전하며 점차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확장했다. 특히 그녀는 발라드와 댄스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실험적이고 대중적인 스타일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가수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음악적 발전은 팬들과의 소통에 큰 영향을 미쳤다. 팬들은 전유진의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접하면서 점차 그녀와 더 깊은 교감을 형성할 수 있었다. 팬들이 전유진의 음악을 통해 느끼는 감정은 단순히 곡의 멜로디나 가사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녀의 음악에는 그녀 자신이 겪어온 경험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진심을 담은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며 전유진과 팬들 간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팬미팅을 통한 음악적 비전 공유. 전유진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한층 더 깊이 있게 이어가고자 한다.
이번 팬미팅은 그동안의 음악적 성장을 팬들에게 공유하고 앞으로의 음악적 비전을 함께 나누는 중요한 시간이다. 전유진은 팬들에게 새로운 곡들을 공개하며 자신이 추구하는 음악적 방향과 그동안의 작업 과정을 설명할 예정이다. 이러한 교감을 통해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적 철학을 더욱 이해하고 그녀의 성장 과정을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전유진과 그녀의 팬들, 특별한 유대감. 전유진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들은 전유진이 보여주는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그녀가 겪어온 성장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는 이들이다. 전유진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팬들에게 자신이 느끼는 감정과 음악적 메시지를 그대로 전달하고자 한다. 그녀는 팬들이 그녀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삶의 힘을 얻기를 바란다. 팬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전유진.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 그녀는 팬들과의 관계를 음악의 중요한 부분으로 보고 이를 통해 팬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달하고자 한다. 팬미팅에서 전유진은 자신이 작사하고 작곡한 새로운 곡을 팬들에게 처음으로 들려줄 예정이다. 이 곡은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과 그동안 겪어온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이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전유진이 겪어온 음악적 여정과 그 안에서 찾은 의미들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관계를 단지 음악적인 면에서만 형성하지 않는다. 그녀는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에서도 큰 의미를 두고 있으며 팬들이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과 응원을 항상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전유진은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동력을 얻고 그녀의 음악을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팬들이 기대하는 전유진의 메시지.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그동안의 곡들과 팬미팅을 통해 전유진은 끊임없이 새로운 메시지를 전해왔다. 그녀는 내가 부르는 노래는 단지 음악이 아니라 내가 겪은 이야기이자 내가 느낀 감정들이라고 말한 바 있다. 팬들은 이 말을 통해 전유진의 음악이 얼마나 진솔하고 감동적인지를 알 수 있었다. 이번 팬미팅에서도 전유진은 그동안 팬들이 궁금해했던 여러 이야기들을 공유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을 전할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이 사회와 문화에 미친 영향. 전유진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로서만 유명한 것이 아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 사회와 문화에 미친 영향이 크다.
전유진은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곡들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삶의 희망을 찾았다. 특히 그녀의 발라드와 감성적인 곡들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박혔다. 나비야, 그리고 전유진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 전유진의 새로운 미니앨범의 타이틀곡인 나비야는 김종환 작곡가의 참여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 이 곡은 겨울을 이겨낸 꽃눈처럼 강인하고 순수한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릴 것으로 기대된다. 전유진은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며 한층 더 성숙해진 감성과 목소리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나비야는 그동안 전유진이 보여준 감성적인 면모와 동시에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끌어올린 곡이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그동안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더 깊은 울림을 전달하고자 한다. 팬미팅에서는 이 곡을 비롯해 팬들이 요청한 다른 곡들도 라이브로 들려줄 예정이며 이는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요소를 지니고 있다. 그녀의 담백하고 진정성 있는 목소리는 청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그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더 강력하게 전달된다. 팬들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전유진의 음악을 직접 경험하며 그녀의 예술적 깊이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바란다. 이와 같은 전유진의 음악적 접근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삶에 힘이 되어 주었다. 그녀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주는 의미는 단순히 음악적인 면을 넘어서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전유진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 전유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과 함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그들의 삶을 공유하는 문화적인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은 그저 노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의 한 부분으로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